칠십칠 회에 음, 주식회사 운동하자로 운동용품 등을 도소매하는 법인으로 문제를 냈는데, 음, 좀 주의해야 될 문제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번 거래자료 입력 문제, 이 번 문제 여러분 어떻게 입력하셨어요? 약속어음 발행거래에 대해서 시월 십칠일 어, 헬스케어의 외상대금 천칠백칠십만 원 중에서 일부는 전자어음으로 발행했고 나머지는 자기합수표로 지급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외상매입금이라는 부채가 감소했으므로 차변에 이백오십 일 외상매입금 거래처 코드 헬스케어 천칠백칠십만 원을 부채 감소시킨 다음에 대변에 그 위에 있는 어음 사진 천만 원짜리 있죠? 예. 지급어음 거래처 헬스케어 천만 원. 그리고 나머지는 자기합수표로 지급했으니까 대변에 현금이 나가죠. 칠백칠십만 원 나머지가. 요렇게 하셨나요? 예, 그리고 지급어음에 대한 자금관리 했어야죠. 지급어음 클릭하고 자금관리를 이렇게 밑에 예, 할 때 어음 번호는 더블 클릭해서 등록된 어음을 이용을 했고 만기일을 고쳐줬어야 돼요. 여기 만기일이 이십오 년 십이월 십칠일로 수정되어 있어야 되죠. 그러면 적요에 이렇게 만기 일자까지 잘 표시가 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음 관련 문제가 음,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대손 발생에 대한 거 문제 잘 하셨나요? 대손 처리를 전기에 했는데 외상 매출금이 대하여 그 거래처가 파산이 돼가지고 근데 그것을 받게 됐다 이거예요. 그러면 대손 충당금으로 다시 설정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시월 이십일일 전표는 일반 전표에 차변의 보통예금 거래처 코드 국민은행 코드 넣고 삼백만 원 자산 증가시킨 다음에 대변이 백구 번이어야 돼요. 외상매출금을 회수한 거니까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 처리된 그 돈을 회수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외상매출금 회수로 보는 게 아니라 대손 처리한 외상매출금을 회수했을 때는 그 외상매출금의 대손 충당금으로 다시 충당한다는 거. 예. 그래서 대변이 외상매출금이 아니고 백팔 번에다 일을 더한 백구 번 대손 충당금으로 회계 처리해야 된다. 예. 이것도 처음 나온 문제는 아니지만, 어, 이거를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잘 하셔야 되고. 예, 또 여러분이 저 의문이 가는 문제 또 없었을까요? 여비정산도 잘 하셨죠? 시월 이십팔 일 거. 가지급금 거래처에 김하성 이렇게 넣어야 돼요. 대변에 백삼십사 번 가지급금 거래처 김하성으로 해서 오십만 원 정리하고, 차변의 여비교통비가 팔백십이 번으로 육십만 원, 대변의 현금이 십만 원 이렇게. 그 다음 문제는 복사기 수리한 수익적 지출이니까 수선비로 하면 되죠. 시월 삼십일일 거 수선비로 하시면 돼요. 예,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 문제는 예, 첫 번째 문제가 선수금 있는 문제죠. 그래서 혼합으로 칠월 십이일 거 여러분이 입력했을 거예요. 분개를 혼합으로 해서 십일 번 과세 매출이죠. 칠월 십이일 거. 예. 뭐, 어, 복수거래로 입력했다는 거 외에는 예, 똑같고요. 밑에 분개가 상품 매출 밑에 선수금 삼십만 원, 외상 매출금 오백육십사만 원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전자세금 계산서 발행하고 나오면 여기 전자발행이라고 채워지는 거고요. 그 다음 거래가, 어, 상품을 외상으로 매입한 거래 오십일 번 과세 매입으로 하셨죠? 네, 이건 뭐 그다지 실수할 게 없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가 예, 신용카드로 상품을 매입한 거래였어요. 이것도 예, 오십칠 번 과세 매입으로 입력을 하면 되는데, 에, 팔월 십삼일 거래에서는 이 카과 매입으로, 아, 카과 매출이죠. 이거. 예, 매출. 네, 매출한 거예요. 십칠 번이죠. 카과 매출. 네, 카과 매출이니까 카드 분개하면 외상 매출금으로 삼성카드로 이렇게 잘, 예, 이것도 분개가 카드 분개 선택하면, 음, 밑에 분개 건드릴 게 없습니다. 카과 매출이니까. 그 다음에 사 번이 세금계산서가 아니라 계산서죠. 그 팔월 삼십일 거. 그래서 팔월 삼십일 거는 면세, 면세 매입으로 입력해야 됩니다. 선물용 굴비 세트라고 그래서 세금 계산서로 오해하고 불공 매입으로 하는 오, 실수를 하면 안 돼요. 증빙이 계산서란 말이죠. 그러니까 면세입니다. 예, 면세로 하고 분개는 혼합으로 해서 차변이 팔백십삼 번 기업 업무 추진비, 대변이 미지급금이 되죠. 외상으로, 굴비를 외상으로 샀으니까. 예. 그래서 여기서는 유형을 잘못하면 오십사로 오해할 수가 있다. 예, 증빙은 세금 계산서였을 때 만약에 에, 에, 매입세 공제를 못 받는 선물용, 즉 접대비 성격이다. 그러면 오십사지만 이건 굴비니까 예, 미가공 수산물이잖아요. 그래서 면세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또 게, 예, 증빙이 계산서고 그래서 오십삼 유형으로 해야 된다. 그 다음 오 번이 또 불공이죠. 그 다음 오 번 문제가 구월 이십일일 거래인데 이걸 불공으로 잘 하셨어야 돼요. 면세 사업에 사용할 에어컨이기 때문에 불공으로 해가지고 밑에 분개가 비품이 육백육십만 원이에요. 육백만 원이 아니라. 예. 그리고 외상으로 매입했으니까 대변이 미지급금이고, 그래서 그 문제에 보면은 고정자산에 등록하라고 했잖아요. 그때 우리가 고정자산에 등록할 때 비품을 에, 등록할 때 여기 신규 취득 증가에다가 부가세 포함해서 육백육십으로 입력을 했어야 되고, 정액법 오 년 하면은 회사 계상 상각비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예. 이렇게. 그래서 이제 결산 문제하고 요 사십사만 원이 연결이 되죠. 고정자산에 등록하라고 오래간만에 그 칠십칠 회에서 냈고, 그 다음 육 번은 부가가치세를 납부하는 문제니까 일반전표에 칠월 이십오일에다가 에, 미지급세금을 정리하는 에, 입력을 했겠죠.
프로그램 다시 하시기. 칠월 이십오일 차변의 미지급세금 역삼세무서 이공이육 공오공, 대변의 보통예금 신한은행으로 이공이육 공오공 이렇게 정리하셨으면 되고, 그리고 이제 결산이 예, 여기에서 좀 특이했던 것이 자동결산이 두 문제가 나왔어요. 두 문제가. 자동결산이 이렇게 두 문제가 나왔죠. 네. 그래서 일 번은 수동결산이고 이 번과 삼 번이 자동결산이에요. 우리가 그동안 이제 다른 앞에서 보면은 자료 설명 일, 이, 삼에서 끝나는데 사 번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일 번에 장기 차입금에 대한 기간 경과분 이자다. 그러면 비용이죠. 이자 비용. 예, 차입금에 대한 이자니까 이자 비용. 차변의 이자 비용, 비용 발생시키고 이걸 아직 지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산 때 정리하는 거거든요. 대변의 미지급 비용이죠. 미지급 비용. 그래서 이건 비용의 예상에 해당되는 문제를 낸 거예요. 비용의 예상에서 쓰는 계정 과목이 바로 미지급 비용이죠. 그래서 수동분개니까 십이월 삼십일일 일반 전표에다가 차변의 예, 이자 비용, 대변의 미지급 비용 해서 백이십만 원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 번과 삼 번은 이제 예, 사십사만 원하고 이 오천만 원은 결산자료 입력에다 우리가 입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입력한 것을 보여드린다면은 여러분도 이렇게 입력을 하셨죠.
기말상품 재고액엔 오천만 원 입력하셨을 거고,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감가상각에 비품만 문제를 냈기 때문에 거기 차량 운반구도 등록된 게 하나 있더라고요. 예, 그거 무시하고 비품만 사십사만 원, 그 고정자산 등록에서 우리가 등록한 거, 예, 기등록된 것이 하나 있었어요. 이렇게 보면. 근데 요거, 요거는 무시하면 됩니다. 요것만 출제를 했기 때문에 요 비품 요거, 예, 요 사십사만 원 회사 계상 상각비를 입력을 해주는 거죠. 여기다가. 그리고서 전표 추가를 눌렀습니다. 그러면 십이월 삼십일일 예, 전표가, 아, 그 결차 결대로 상품 매출원가하고 비품에 대한 감가상각비가 이렇게 이 번 전표와 삼 번 전표로 넘어오죠. 그러면 이제 결산이 끝났으므로 손익계산서 작성하고 손익계산서의 당기순이익을 확인한 다음에 이익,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작성할 때 아니오로 작성을 하고 두 개 날짜 입력한 다음에 전표 추가 아, 하면은 끝나는 거죠. 그래서 재무상태표 조회했을 때 에러가 나지 않으면 예, 여러분이 잘 된 것이다. 예, 여러분 질문 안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그냥 쭉 설명드려봤어요. 혹시 추가 질문 있으신가요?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칠십칠 회 풀이까지 한 걸로 하고 내일 한번 여러분들 그 실무수행 평가 문제 답을 찾아보는, 아, 다음 시간이군요. 내일이 아니고. 다음 시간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